챕터 일. 욕망의 서막 백억 땅의 그림자. 백억 땅을 십억에 판 시어머니, 그 소름 돋는 복수. 돈 때문에 이혼 위기에 놓인 아들 부부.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가족사가 아닙니다. 욕망이 빚어낸 비극이자 동시에 노년의 삶에 대한 깊은 성찰을 담고 있죠. 여러분은 백억이라는 숫자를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아마 대부분은 인생 역전, 모든 문제 해결 같은 단어를 떠올리실 겁니다. 하지만 김 여사님에게 그 백억은 평생 짊어진 짐이자 자식들과의 관계를 무너뜨린 파멸의 씨앗이었습니다. 칠순이 넘은 나이에도 흐트러짐 없는 모습으로 고향의 백억대 땅을 지키며 살아가신 김 여사님. 사람들은 그녀를 부자 할머니라 불렀지만 그 누구도 그녀의 속마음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돈의 무게를 감당하는 외로움과 그 돈을 탐하는 자식들을 향한 복잡한 감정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반면 아들 내외는 사업 실패로 큰 빚을 지고 매달 이천만 원씩 밀리는 이자와 생활비 때문에 허덕이고 있었죠. 아내는 매일 남편을 다그쳤습니다. 당신은 왜 어머니한테 유산 이야기를 못해? 우리가 이렇게 힘든데. 그들의 대화는 마치 망치 소리처럼 김 여사님의 가슴을 두드렸습니다. 김 여사님은 모르는 척했지만 이미 아들 부부의 속마음을 꿰뚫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섣불리 행동하지 않았습니다. 오랜 세월 쌓아온 삶의 지혜로 이 상황이 어떻게 흘러갈지 조용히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돈이 사람을 어떻게 망가뜨리는지 김 여사님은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특히 가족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돈이 탐욕이라는 괴물로 변할 때 그 관계는 걷잡을 수 없이 무너진다는 것을요. 그녀는 자식들에게 돈보다 더 중요한 가치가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고 싶었습니다. 그녀는 거대한 계획의 첫 단추를 끼우기 위해 아들 부부의 첫 방문을 기다렸습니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이미 폭풍우가 몰아치고 있었지만 겉으로는 누구보다 평온한 모습으로 그들을 맞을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과연 김 여사님은 어떤 결단을 내릴 것인가? 챕터 이. 미끼 황금빛 덫에 걸린 아들 부부. 탐욕의 냄새는 멀리서도 풍겨오는 법이죠. 결국 돈에 쫓기던 아들 부부는 김 여사님을 찾아왔습니다. 아들의 눈빛은 절박함으로 가득했고 며느리는 기대감과 불안함이 뒤섞인 표정이었습니다. 어머니, 제발 이 땅을 담보로 대출 좀 받아주세요. 그들은 백억 땅이라는 황금빛 덫에 스스로 걸어 들어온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그들의 얼굴에는 어머니가 이 넓은 땅을 그냥 놔두는 게 말이 돼 라는 무언의 압박이 느껴졌습니다. 김 여사님은 차분하게 앉아 그들을 맞이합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어떤 감정도 드러나지 않습니다. 좋다. 대신 한 가지 조건을 지켜라. 김 여사님은 뜻밖의 제안을 했습니다. 너희가 이혼하면 안 된다. 아들 부부는 이 조건을 듣자마자 의아해했습니다. 돈만 있으면 해결될 줄 알았던 문제에 이혼이라는 뜬금없는 조건이 붙었으니 말이죠. 아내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어머니가 갑자기 왜 이혼 얘기를 꺼내지? 혹시 우리가 이혼할까봐 돈을 안 주시려는 건가? 남편 역시 당황했지만 당장 빚을 막는 것이 급선무였기에 이혼이라는 단어는 현실적인 위협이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그저 어머니의 노파심이라고 가볍게 치부하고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미 그들의 머릿속에는 대출금으로 빚을 갚고 남은 돈으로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는 행복한 미래가 그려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아들 부부는 김 여사님의 조건에 흔쾌히 동의하고 서류에 서명했습니다. 백억 땅을 담보로 거액의 대출을 받은 그들은 밀린 빚을 갚고 그동안 하지 못했던 소비를 마음껏 즐겼습니다. 마치 가뭄 끝에 단비를 만난 것처럼 그들의 삶은 다시 평온을 되찾는 듯 했습니다. 매일 이어지던 부부싸움도 잦아들었죠. 하지만 그것은 곧 파국을 불러올 서막에 불과했습니다. 김 여사님은 그들의 행동을 조용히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대출금이 생활의 안정을 가져온 것이 아니라 그들의 욕망에 기름을 부었다는 사실을 깨달았죠. 그들의 삶은 다시 과거의 굴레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돈으로 얻은 행복은 잠시뿐이었고 근본적인 문제인 탐욕은 여전히 그들의 마음속에 뿌리 깊게 박혀 있었습니다. 이제 김 여사님은 다음 단계의 계획을 실행에 옮길 준비를 합니다. 아들 부부가 상상도 못할 충격적인 제안을 하기 위해서 말입니다. 챕터 삼. 상속 포기 각서 신뢰의 붕괴. 평온은 잠시뿐이었습니다. 김 여사님은 아들 부부가 대출금으로 흥청망청하는 모습을 보고 확신했습니다. 이대로는 안 되겠구나. 그녀는 아들 부부를 다시 집으로 불러 상속 포기 각서를 내밀었습니다. 살아서 증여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죽은 뒤에 받는 유산을 왜 포기해야 하냐. 아들 부부는 크게 반발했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불신과 배신감이 가득했습니다. 아내는 격분한 목소리로 남편을 닥달했습니다. 당신 어머니가 우리한테 이러실 수 있어? 우리가 이렇게 힘들 때 도와주시는 척하더니 결국엔 상속을 다 포기하라고 하잖아.
남편은 어머니의 의도를 이해할 수 없어 괴로워했습니다. 평생 믿어왔던 어머니가 갑자기 돌변한 것 같아 혼란스러웠죠. 하지만 아들의 눈에는 여전히 백억이라는 숫자가 어른거렸습니다. 어머니가 설마 상속을 진짜로 안 주시겠어? 이건 그냥 형식적인 거겠지. 나중에 다 해결될 거야. 그들은 스스로를 합리화했습니다. 김 여사님은 조용히 앉아 그들의 분노를 지켜봅니다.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그저 고요한 눈빛으로 그들의 탐욕을 꿰뚫어 볼 뿐입니다. 결국 아들 부부는 각서에 서명했습니다. 백억 땅이라는 거대한 유산을 포기한다는 서류의 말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탐욕이 이끄는 대로 눈앞의 이익만을 쫓아 이성적인 판단을 멈춰버린 것이었습니다. 김 여사님은 알고 있었습니다. 상속 포기 각서는 단순히 유산을 포기하는 서류가 아니라는 것을요. 그것은 그들의 탐욕을 공식적으로 기록하는 증거이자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는 파멸의 시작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파멸은 아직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상속 포기 각서에 서명한 후에도 아들 부부의 돈에 대한 욕심은 끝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끊임없이 김 여사님에게 돈을 요구했고 김 여사님은 더 이상 줄 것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죠. 이제 김 여사님은 마지막 가장 잔인한 복수를 시작할 준비를 합니다. 그녀의 백억 땅을 모두에게 공개적으로 없애버리는 것입니다. 챕터 사. 십억 통보. 잔인한 복수의 서막. 팽팽한 긴장감이 감도는 배경음악과 함께 김 여사님이 아들 부부를 다시 만나는 장면으로 시작한다. 상속 포기 각서에 서명하고도 아들 부부의 돈에 대한 욕심은 멈출 줄 몰랐습니다. 그들은 어머니의 재산이 아직도 자신들의 것이라고 굳게 믿고 있었죠. 어머니, 저희 사업이 조금만 더 지나면 자리를 잡을 거예요. 그때까지만 조금 더 도와주세요. 그들의 요구는 끝이 없었습니다. 이제 김 여사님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자식들이 돈 나오는 기계로만 자신을 바라보는 현실에 지쳐버린 겁니다. 김 여사님은 담담하고 차가운 목소리로 아들 부부에게 말합니다. 이 땅 팔아서 강원도에 실버타운 들어갈 거다. 너희는 앞으로 십억만 가지고 알아서 살아라. 백억 땅을 고작 십억에 판다는 김 여사님의 통보는 아들 부부에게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아들은 충격을 넘어선 분노를 느꼈습니다. 어머니가 우리에게 이렇게 잔인할 수 있냐?
아내는 믿을 수 없다는 듯 허탈하게 웃었습니다. 그들은 백억이라는 거대한 상속을 꿈꿨지만 현실은 고작 십억이라는 초라한 결과였습니다. 그들의 눈앞에서 꿈이 산산조각 나는 순간이었습니다. 아들 부부는 충격과 분노에 휩싸여 서로를 비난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의 대화는 날카로운 칼날처럼 서로를 향합니다. 당신이 어머니한테 유산 얘기를 제대로 못해서 이렇게 된 거 아니야. 백억을 십억에 팔아버리다니 이게 말이 돼? 당신이 그렇게 돈돈거리니까 어머니가 질려서 그런 거 아니야? 당신 때문에 어머니 마음이 돌아선 거잖아. 부부싸움은 극에 달했습니다. 백억이라는 거대한 재산을 잃었다는 상실감과 서로에 대한 원망은 그들을 파멸의 길로 이끌었습니다. 결국 그들의 다툼은 이혼 소송이라는 파국으로 치닫게 됩니다. 김 여사님은 이 모든 과정을 조용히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자식들의 이런 모습을 보며 돈이라는 괴물이 어떻게 가족을 파괴하는지 다시 한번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안타까움과 슬픔이 교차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김 여사님이 계획한 복수의 일부라는 것을 그들은 아직 모르고 있었습니다. 십억이라는 숫자에 숨겨진 비밀, 그리고 백억 땅을 팔아야만 했던 김 여사님의 진짜 이유. 이 모든 진실은 다음 챕터에서 밝혀질 것입니다. 챕터 오. 이혼 소송 탐욕의 끝, 파멸의 시작. 긴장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리는 배경음악과 함께 아들 부부가 변호사를 만나는 장면으로 시작한다. 백억 땅을 십억에 판다는 김 여사님의 통보는 아들 부부에게 회복 불가능한 상처를 남겼습니다. 그들은 서로를 향한 원망과 불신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들의 사랑은 이미 식어버렸고 그 자리를 탐욕이 대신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그들의 다툼은 법정까지 이어지는 이혼 소송으로 번졌습니다. 돈 때문에 이혼하는 부부라는 꼬리표는 그들의 삶에 깊은 그림자를 드리웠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서로에게 여보, 당신이라고 부르지 않았습니다. 오직 상대방이라는 차가운 단어만이 오고 갈 뿐이었습니다. 아내는 변호사 앞에서 흥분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변호사님, 제발 저 남편이랑 이혼하게 해주세요. 어떻게 저럴 수 있어요? 어머니가 백억짜리 땅을 십억에 판다고 하는데 그 소리 듣고도 아무것도 못하는 남편이랑 제가 어떻게 살아요? 제 평생의 꿈이 저 백억 땅이었는데 한순간에 산산조각 났다고요. 아들 역시 변호사에게 자신의 억울함을 토로했습니다. 변호사님, 제 아내 좀 보세요. 돈 때문에 저한테 이혼 소송을 걸었습니다. 어머니가 저희한테 해준 게 뭐가 있다고 저렇게 난리를 치는지 모르겠어요. 저렇게 돈만 밝히는 여자랑 어떻게 평생을 같이 살라는 겁니까?
두 사람은 더 이상 서로를 사랑하는 부부가 아니었습니다. 그저 돈이라는 하나의 목적을 향해 함께 달려가다 결국 그 돈 때문에 서로를 향해 칼을 겨누게 된 것입니다. 이혼 소송은 그들의 마지막 남은 자존심까지도 갉아먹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김 여사님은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녀는 친구분들 앞에서 한탄했습니다. 자식들은 나를 그저 돈 나오는 기계로만 생각했나 봐. 내가 아들 부부에게 상속을 안 해줄 것이라는 걸 알고 이렇게까지 무너질 줄은 몰랐어. 그녀의 슬픔은 단순히 상속 갈등 때문만이 아니었습니다. 평생 자식들을 위해 헌신했던 자신의 삶이 결국 돈이라는 잣대로 평가받았다는 것에 대한 절망감이었습니다. 아들 부부의 파국은 김 여사님에게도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이혼 소송이 진행되는 것을 보면서 또 다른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대로 끝내서는 안 된다. 내가 시작한 일, 내가 마무리해야 한다. 김 여사님은 결심했습니다. 아들 부부의 이혼을 막기 위해 그녀는 마지막 카드를 꺼내들기로 했습니다. 그 카드는 바로 법원이었죠. 챕터 육. 법원의 충격. 김 여사님의 진심. 엄숙한 법정 분위기를 담은 배경음악이 흐른다. 이혼 소송이 진행 중인 법정 안으로 김 여사님이 들어서는 모습으로 시작한다. 이혼 소송이 진행되는 날, 아들 부부는 서로를 향해 날 선 눈빛을 주고받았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더 이상 사랑이나 정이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오직 서로에 대한 원망과 증오만이 가득했죠. 그런데 그때였습니다. 한 명의 노인이 당당한 걸음으로 법정 안으로 걸어 들어왔습니다. 바로 김 여사님이었습니다. 법정 안은 순식간에 술렁였습니다. 아들 부부는 물론 변호사들도 당황한 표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아들은 어머니의 갑작스러운 등장에 놀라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어머니, 어떻게? 며느리는 경계의 눈빛으로 김 여사님을 바라보았습니다. 드디어 저희에게 돈을 다 뺐을 기회라고 생각하셨나? 그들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돈에 대한 불신이 가득했습니다. 김 여사님은 당당한 걸음으로 법정 중앙으로 나아갑니다. 아들 부부는 어머니의 갑작스러운 등장에 놀라 말을 잇지 못한다. 모두가 김 여사님이 아들 부부의 편을 들거나 혹은 그들을 비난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김 여사님은 예상치 못한 발언을 했습니다. 판사님, 제발 이 아이들의 이혼을 막아주십시오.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그 속에는 단호함이 묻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아들 부부에게 진심 어린 눈빛으로 말했습니다. 너희가 이렇게 된 건 모두 내 잘못이다. 내가 처음부터 너희의 욕심을 바로잡아주지 못해서 이렇게 된 거야. 내가 백억 땅을 십억에 판다고 한 것도 너희의 이혼을 막기 위한 마지막 방법이었다. 그 순간 법정 안의 모든 이들이 숨을 죽였습니다. 백억 땅을 십억에 팔겠다고 했던 김 여사님의 복수에 숨겨진 진실이 밝혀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칠. 드러난 진실 백억 땅의 비밀. 긴장감을 완화시키는 잔잔한 배경음악이 흐른다. 김 여사님이 법정에서 진실을 이야기하는 장면으로 이어진다. 김 여사님의 진심 어린 호소는 법정 안을 감동으로 물들였습니다. 아들 부부는 어머니의 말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들의 마음속에는 오랜 시간 잊고 지냈던 가족이라는 소중한 가치가 다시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김 여사님은 백억 땅에 숨겨진 마지막 비밀을 밝히려 합니다. 김 여사님은 목이 메는 듯 잠시 멈췄다가 다시 말문을 연다. 사실 그 땅은 백억에 팔 수 없는 땅이었단다. 김 여사님의 충격적인 고백에 법정 안은 다시 술렁였습니다. 백억 가치의 땅이 팔 수 없는 땅이라니 모두가 의아해했습니다. 김 여사님은 이어 설명했습니다. 그 땅은 문화재 보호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었어. 개발이 불가능한 땅이었지. 아무리 가치가 높아도 현금화할 수 없는 땅이었단다. 이 진실에 아들 부부는 경악했습니다. 그들이 평생을 꿈꾸며 탐냈던 백억 땅이 사실은 아무런 쓸모가 없는 그림의 떡이었다는 사실을 깨달은 것입니다. 그들의 얼굴에는 허탈함과 함께 그동안 자신들이 무엇을 위해 그토록 치열하게 싸워왔는지에 대한 깊은 후회가 드러났습니다. 아들 부부는 허탈한 웃음을 터뜨리며 서로를 바라봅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무엇을 위해 그토록 치열하게 싸워왔는지 이제야 깨닫게 된 것이다. 김 여사님은 덧붙였습니다. 내가 처음부터 이 사실을 말했으면 너희는 나를 속여서라도 그 땅을 팔려고 했을 거야. 그리고 그 과정에서 더 큰 비극이 벌어졌을지도 몰라. 나는 너희의 욕심을 바로 잡아주고 싶었다. 돈이 아닌 서로에 대한 사랑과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려주고 싶었어. 김 여사님의 목소리에는 깊은 슬픔과 함께 자식들을 향한 애틋한 사랑이 묻어 있었습니다. 챕터 팔. 실버타운의 진실 또 다른 반전. 감동적인 배경음악이 흐르며 법정 밖으로 나온 김 여사님과 아들 부부의 모습이 보인다. 백억 땅의 비밀이 밝혀지자 아들 부부는 어머니에게 깊이 반성하고 용서를 구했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돈을 욕심내지 않았습니다. 오직 가족의 소중함만을 깨달았죠. 그런데 그때였습니다. 김 여사님은 또 다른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김 여사님은 아들 부부에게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말합니다. 사실 강원도 실버타운에 들어간다고 한 것도 거짓말이었단다. 나는 이 집에서 너희랑 함께 살고 싶어. 너희가 다시 예전처럼 서로를 사랑하는 모습을 보면서 남은 여생을 보내고 싶구나. 아들 부부는 또 한 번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어머니가 백억 땅을 판다고 했을 때 실버타운에 들어간다고 했던 모든 말이 사실은 자신들을 위한 거짓말이었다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그들의 눈에는 다시 한번 뜨거운 눈물이 흘렀습니다. 그동안의 오해와 불신이 한순간에 녹아내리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들은 어머니의 깊은 사랑을 이제야 온전히 이해하게 된 것입니다. 아들 부부는 김 여사님을 힘껏 끌어안습니다. 그들의 포옹은 단순한 포옹이 아니었습니다. 지난 세월 동안 쌓였던 모든 원망과 상처를 치유하는 따뜻한 포옹이었다. 구. 새로운 시작. 돈이 아닌 가족. 잔잔한 배경음악이 흐르며 김 여사님과 아들 부부가 함께 집에서 웃고 있는 모습으로 시작한다. 백억 땅의 비밀이 밝혀지고 김 여사님의 진심이 전해지자 모든 갈등은 눈 녹듯 사라졌습니다. 이혼 소송은 취하되었고 아들 부부는 다시 함께 하기로 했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서로에게 돈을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매일 밤 깊은 대화를 나누며 서로의 마음을 다시 확인했습니다. 아들은 어머니께 진심으로 용서를 구했습니다. 어머니, 저희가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이제야 알았습니다. 평생 어머니의 사랑을 당연하게 생각했던 저희를 용서해 주세요. 김 여사님은 그런 아들을 따뜻하게 안아주었습니다. 나는 괜찮아. 너희가 다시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온 것만으로도 충분하단다. 며느리 역시 김 여사님께 진심으로 감사함을 전했습니다. 어머니, 저희가 돈만 쫓느라 얼마나 소중한 것을 잃고 있었는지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저희는 돈이 아닌 가족의 행복을 위해 살겠습니다. 김 여사님은 며느리의 손을 꼭 잡고 말했습니다. 내가 너희의 진짜 엄마가 될게. 그날 이후 김 여사님의 집은 다시 예전의 평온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아들은 더 이상 사업 실패의 그림자에 갇히지 않았습니다. 그는 작은 가게를 열어 성실하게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며느리 역시 소소한 행복을 찾아 취미 생활을 즐겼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돈을 쫓는 삶이 아닌 서로의 존재 자체에 감사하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김 여사님은 매일 아침 창문을 통해 활기찬 아들 부부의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이제 걱정 대신 따뜻한 미소가 가득했습니다. 그녀는 돈이라는 덧없는 욕망 대신 사랑이라는 영원한 가치를 선택했고 그 선택은 그녀와 가족 모두에게 진정한 행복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십. 상속의 재정의 진정한 유산. 잔잔한 피아노 음악이 흐르며 김 여사님이 변호사를 만나는 장면으로 전환된다. 아들 부부의 삶이 평온을 되찾아가자 김 여사님은 또 하나의 중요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녀는 변호사를 다시 만나 유언장을 수정하기로 했습니다. 이번에는 상속 포기 각서와는 완전히 다른 내용이었습니다. 그녀는 모든 재산을 아들 내외에게 상속하겠다는 내용을 추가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중요한 조건을 달았습니다. 그 재산을 가족을 위해 사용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김 여사님은 아들 부부를 불러 수정된 유언장을 보여줍니다. 아들과 며느리는 당황한 표정으로 서류를 바라봅니다. 아들 어머니, 저희는 이제 돈이 필요 없습니다. 어머니의 사랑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며느리 맞아요, 어머니. 저희에게 가장 큰 유산은 어머니의 사랑입니다. 김 여사님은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것은 너희에게 주는 돈이 아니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사랑의 증표란다. 이 돈으로 너희가 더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이웃을 돕고 사회에 기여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 그것이 내가 너희에게 바라는 유일한 유산이다. 아들 부부는 어머니의 깊은 뜻을 깨닫고 다시 한번 감동했습니다. 그들은 어머니의 사랑을 이어받아 그 재산을 의미 있는 곳에 사용하기로 다짐했습니다. 그들은 잃어버렸던 가족의 가치를 되찾았고 어머니의 사랑을 통해 삶의 진정한 의미를 깨달았습니다. 십일. 황혼의 삶, 그리고 진짜 행복. 따뜻하고 평화로운 배경음악이 흐르며 김 여사님의 행복한 일상 모습이 보인다. 김 여사님은 아들 부부와 함께 행복한 노년을 보내고 있습니다. 더 이상 그녀의 얼굴에는 고독이나 슬픔의 그림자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녀는 매일 아들 부부와 손주들과 함께 웃고 대화하며 삶의 기쁨을 온전히 누리고 있습니다. 아들 부부 역시 달라졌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돈에 연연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어머니의 지혜를 본받아 소박하지만 행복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들은 주기적으로 봉사활동에 참여하고 어려운 이웃을 도우며 받은 사랑을 사회에 나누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 모든 변화를 지켜본 저는 깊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제가 수십 년 동안 공인중개사로 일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그들은 모두 돈을 쫓았고 돈 때문에 울고 웃었죠. 하지만 김 여사님을 보면서 알았습니다. 인생의 마지막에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돈이 아니라 사람이라는 것을요. 가족의 사랑, 친구의 우정, 이웃과의 따뜻한 나눔이 진정한 행복이라는 것을요. 김 여사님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많은 노년층이 자식들에게 돈을 물려주기 위해 고군분투합니다. 하지만 김 여사님은 돈 대신 사랑과 지혜를 물려주었고 그 결과는 돈으로는 살 수 없는 값진 행복이었습니다. 십이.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 당신의 유산은 무엇입니까? 잔잔한 피아노 음악이 흐르며 최 부장이 카메라를 보며 마지막 이야기를 전한다. 김 여사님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그녀는 이제 행복한 노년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녀를 찾아와 조언을 구합니다. 그녀는 항상 같은 이야기를 해줍니다. 돈은 잠시 머무는 손님일 뿐이에요. 하지만 가족은 영원한 동반자입니다. 부디 돈 때문에 소중한 사람들을 잃지 마세요. 이제 저는 이 이야기를 끝내려 합니다. 하지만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한 가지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여러분에게 진정한 유산은 무엇입니까? 당신이 평생 모은 돈입니까? 아니면 당신이 평생 쌓아온 사랑입니까? 김 여사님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깊은 질문을 던집니다. 노년의 삶, 황혼의 이혼, 상속 갈등, 이 모든 문제는 결국 돈과 사랑 사이에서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부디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등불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삶이 돈의 노예가 아닌 진정한 사랑의 주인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김 여사님처럼 사랑을 유산으로 남기는 행복한 노년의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